등잔, 송수건. 무엇이냐, 아직도 우리들의 가슴 속에 고여 뜨거운 핏줄을 밝히는 것은 양반 귀족들의 품에서 놀아난 상감 백자가 아니라 맑은 물속에서 배를 뒤집는 잉어들의 무아경이 아니라 어느 천민의 손에서 흘러온 민자로 된 사기 등잔 하나. 나는 십장생의 무늬가 아니라도 좋아라. 육간 대청마루에 뜨는 불빛이 아니라도 좋아라. 눈 감으면 한밤내 은하수가 꼬리를 치며 흘러가고 불섭에서나 가늘게 가늘게 은종이 울려 퍼지는 벌판. 저 강 건너 주막집에 뜨는 불빛, 주먹 같은 불빛 하나. 눈보라 속에 갇혀서 남한 산성으로도 뛰고 강화로도 뛰고 의주로도 뛰는 어둑한 상하. 무엇이냐, 호적들의 꽹과리 속에서 무너져오는 저 불빛은 짚신 간발에 태평이를 쓴 놈들이 죽창을 들고 무예라 떠돌며 오는 소리. 웅봉세제 99 구비에도 실리고. 무엇이냐, 소리도 없이 밤하늘에 잠든 기처럼 우리들의 가슴 속에 고여 뜨거운 핏줄을 밝히는 것은 이 상놈의 피는.